이상과 이하 알아보기. 자, 이상, 이하 무슨 뜻을 갖고 있을까요? 여기에 보니 130, 131, 132.5 등과 같이 130보다 크거나 같은 수, 이것을 130 이상인 수라고 해요. 130 이상인 수는요, 130과 같거나 큰 수예요. 그러니까 이 범위에 130을 포함한다. 수직선에 나타낼 때에는 130을 포함한다. 그래서 130에 이렇게 안쪽이 채워진 점으로 표시를 해요. 그리고 난 다음 선은 오른쪽을 향하도록. 130 이상인 수는요, 셀 수 없이 많습니다. 또 37, 36, 35.8 등과 같이 37보다 작거나 같은 수, 이걸 37 이하인 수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37을 포함해요. 37과 같거나 작은 수들이에요. 수직선의 37은 안쪽이 채워진 점으로 표시하고 선은 왼쪽으로 그어 표시를 하세요. 37 이하인 수도 역시 셀 수 없이 많아요. 이상과 이하에는요, 이처럼 그 기준이 되는 수를 포함한다라는 걸 기억해 둡니다.